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자, 3루에는 2루에는 또 1루에는 모든 주자가 나가 있는 KT 위즈. 로하스, 허경민, 김민혁. 이제 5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만루. 초구 3루 안타! 로하스 득점! 역전을 하게 홈에서 홈에서 셋! 장성우의 역전 2타점 적시타. KT가 한순간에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2대1. 이제 앞서나간 팀은 KT 위즈입니다. 역시 장성우의 이 기회 포착 능력.
자, 예.
지난 일요일 멀티히트가 역시 반등의 신호를 알렸던 그런 멀티히트였고, 예,
예, 살짝 방망이 끝에 맞았는데 한 손을 놔버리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2타점 역전 적시타를 기록하는 장성우 선수. 2대1로 KT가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장성우다운 스윙이 나오네요.
네.